안녕하세요, 이팀입니다. 화요일이고요. 8시 40분입니다. 저희가 오늘 9시 반까지 미팅이 있어서 지금 급히 나가는 길입니다. 오늘 서울 전망 투어 5탄. 저희가 이제 서울 전망 투어 갈 만한 곳 알아보다가 안 사실인데, 요즘 젊은 분들은 63빌딩을 모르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63빌딩, 저희들에게는 서울의 전망으로 유명했던 그 63빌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서울 전망으로 보고 싶은 곳이 있거나 아니면 추천해 줄 만한 곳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이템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늦었으니까. 자, 10시 40분입니다. 저희는 미팅 잘 마치고 63빌딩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 점심시간이니까 63빌딩 근처에서 밥을 먹고 63빌딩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주변에 알아봤더니 최근에 그 성시경의 뭐요?
먹을 텐데. 나 이거 계속 벗으면 돼.
성시경의 먹을 텐데에서 나온 화목순댓국집. 원래 여의도에서 유명한 순댓국집이긴 했죠. 그래서 거기 가서 진짜 맛있는지 한번 맛을 보고 그러고 63빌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늘따라 두 사람이 신나 보이죠? 저도 신난다고 합시다. <laughs> 순댓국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리가 많은 와중에 작가님은 이렇게 따로 가고 있습니다. 싸운 건 아닙니다, 저희는. <laughs> 아무튼 웨이팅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미팅 갈 때도 안 뛰었는데 지금 웨이팅 때문에 밥 먹으러 뛰어간다고요? 아이, 그 계단은 못 간다 나는. 저 지금 순댓국집 웨이팅 안 하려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봤자 우리가 안 가고 있는데.
아니죠, 먼저 가서 줄 서야죠.
아, 먼저 가서 줄을 서겠다고? 아주 훌륭한데? 그럼 난 천천히 가도 되겠다. 벌써 옆구리 아픈 것 같은데요? <laughs> 먼저 가세요, 그러면. <laughs> 자, 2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마이크 샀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마이크를 안 쓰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쓰니까 확실히 마이크 앞에 있는 제 목소리는 엄청 잘 잡아주던데 주변에 있는 팀원들 목소리를 안 잡아주더라고요. 영상에 자막을 넣는데 팀원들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대화 내용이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웬만큼 시끄러운 데가 아니면 그냥 마이크를 안 쓰고 휴대폰으로 그냥 바로 녹음을 하려고요. 어우, 날씨 좋네. 11시 43분인데 웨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맙소사, 순댓국 먹으려고. 와,
한 시간은 기다려야 돼.
1시간 걸린다고요?
아니야, 30분.
이 땡볕에서 30분은 아니겠죠? 근데 지금 다들 이제 들어가서 드셨으니까 드시고 첫 번째 팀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네요.
어디 갔다 오세요?
아, 유명하긴 유명한가 봅니다. 이 유리창 간지가 완전 맛집 간지. 저희 앞으로 한 3테이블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떨려요.
왜 떨리죠?
이런 설레임 오랜만이에요.
<laughs> 기대가 크면 실망이 할 수 있으니 기대 조금 낮추셔도 돼요. 그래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시경 오빠를 믿어요.
<laughs> 저희 들어갑니다. 나이스. <laughs> 젊은 부위 하는 거야? <laughs> 방금 요렇게 먼저 했다가 이렇게를 바꿨잖아. <laughs>
이것도 궁금하시.
자, 저희는 입성했습니다. 여기가 요새 하도 인기가 있어서 한 1시 좀 지나면 품절 사태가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수저통에 숟가락이 없어요.
한번
숟가락을 넣어서 먹다니.
찍으라고? <laughs> 자꾸 인서트를 찍게. <laughs> 아니, 그냥 깍두기랑 <laughs> 쌈장이. 지금 음식 나오자마자 작가님이, 저는 일단 순대만 시켰고 두 분은 내장.
좀 먹음직스럽게 떠주시면 안 돼요?
아니, 긴급편성 컨텐츠를 찍으러 왔는데 작가님 사진이 더 우선인. <laughs>
추추추 소금 이거 새우젓 넣어야 되고 후추추 넣어야 되고.
여기 생대파는 언제 따로 안 주시나?
눈앞에 있어요, 생각.
이게 약간 해장국 맛인데? 순댓국이 아니라.
일단 색깔 자체가 엄청.
이거 약간 살짝 매콤한데?
저는 일단 아무것도 안 넣고 먹어볼게요.
네.
간이 뭐 싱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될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싱겁단 얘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엄청 고소해요. 기름기가 좀 있으면서 고소하고 얘는 술이랑 먹어야 되네요. 얘는 무조건 술이랑 먹는 거네. 밥이 아니었어, 안주였어.
그러니까 순댓국 느낌보다는 해장국의 맛이죠. 아, 진짜 술 먹은 다음날 먹기 좀 맵습니다. <laughs>
술 먹은 다음날 다시 술을 먹게 하는. 잡내는 어떤가요?
잡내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맛이 엄청 세요.
팀장님한테 잡내가 없다고 하면 진짜 없는 거예요.
왜냐면 순대밖에 없는데요, 뭐. 순대가 맛있어. 순대가 맛있어요. 순대 맛있어요. 자, 이제 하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기대한 만큼.
맛있었어요, 저.
기대한 만큼.
네. 저는 약간 쫄깃쫄깃한 버터를 먹는 느낌? 내장이 신선해서 확실히 그렇게 뭔가 기름지면서 고소한 내장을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저는 서울에서.
이게 메뉴판을 보시면 내장탕, 순대탕이 있고 순댓국이 있는데, 내장탕, 순대탕은 내장만 순대만 있는 거고, 순댓국은 내장이랑 순대가 같이 있는 거랍니다.
어우, AS 센터 가야겠네.
그 본드 붙이면 되지 뭐.
사무실 옆에 내일 갔다 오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약간 굳이 맛을 표현하자면 신라면 맵게 끓여서 국물에 <laughs> 밥 말아 먹는 느낌의 맵기였습니다. 맵기가. 저 신라면 평소에 매워서 못 먹거든요.
아, 그러니까 못 드시죠, 이거.
<laughs> 딱 그 신라면의 그 자극적이고 매운 그 맛. 아무튼 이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생각나고, 콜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콜라 생각나는 맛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본방, 아마 이거 2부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아, 저기 보이네요. 제가 오프닝 때도 설명드렸던 63빌딩.
팀장님이 처음 가보는.
네, 저는 평생 처음 가봅니다. 63빌딩. 기대되네요. 63빌딩이 요즘 전망대만 하지 않고 이 전시랑 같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알아보니까 이게 전시랑 같이 하니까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다. 이게 사실 전망대만 하면은 이게 올라가서 보면 끝인데 전시까지 같이 하니까 갈 이유가 더 생겼구나.
더 나온다. 우리 가려던데요.
아, 저기도 줄이 많군요. 냉모밀집.
오늘 날씨엔 냉모밀인데.
혹시 모르니까 그거 해놔야 되겠다, 캡처.
<laughs> 작가님이 예매를 하셨는데 작가님 휴대폰이 안 터져서, 이거 마치 해외에 갔는데 와이파이 안 터져서 호스텔 예약해놨는데 <laughs> 와이파이 안 떠가지고 <laughs> 호스텔 어딘지도 모르고 <laughs> 촬영 나갈 때 보면은 승엽이는 주소를 다 프린트 해가지고 혹시나 휴대폰 안 터지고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안 그러면 아무도 안 도와주거든.
안 쓸 수.
<laughs> 자기가 결국은 다 해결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씁쓸해 보이나?
성격.
아니야, 되게 씁쓸한 얼굴이었어 방금.
밥살을 한 번도 안 가본 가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교통편도 막 편하게 택시 탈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제작비가 문제였죠.
그러니까 그 당시 회사 대표가 택시를 못 타게 눈치 주는 스타일이라.
여러분은 날씨 좋은 날 63빌딩 전망대를 가면서 전 회사 뒷담화를 까는 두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전 그냥 택시 탔어요, 촬영 나오면. 근데 승엽 PD가 못하게 말렸죠, 자꾸.
우리 승엽 PD는 착하니까요. <laughs> 귀여워.
그러니까 옹벽거리 도착했어요. 들어가시죠. 63빌딩을 63 스퀘어라고. 저는 회전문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난난난나. 뀨. 63빌딩이라고 하는 것보다 63 스퀘어라고 하는 게 더 간지나네요. 63 스퀘어가 있습니다. 와, 여기도 직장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네요. 자, 이제 좀 사람들을 피해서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볼 전시는 짜잔, 에릭 요한슨이라는 사진전입니다. 근데 뭐 작가님 말에 의하면 이분이 사진작가이기도 하지만 포토샵의 귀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변형해서 작품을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혹자의 말에 의하면 이분이 세계에서 포토샵 1위. <laughs> 과연 포토샵 얼마나 잘하시는지.
제일 잘하는 사람.
저희가 또 직업병이 있죠.
그렇죠.
저게 진짜인지 포토샵인지 <laughs> 확인하는 직업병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일반적인 사진전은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아무래도 좀 디자인 쪽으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 전시회는 그냥 사진만이 아니라 사진과 사진을 합성해서 또 다른 초현실적인 거를 만들어내는 전시회라서 저 되게 기대돼요. 저 오늘 약간 오늘 긴급편성 저를 위한 <laughs> 설레임에.
네, 말씀 많이 해주세요. 여기 티켓팅 여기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여기가 바코드 입구에서 티켓처럼.
네.
아.
그럼 저쪽에서 바코드를 보여드리면 되네요. 따로 티켓팅, 아유, 좋다. 이거 종이 굳이 뽑지 않아도.
여기가 있으니까 나오는 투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자, 오늘도 어김없이 깊은 뜻샵을 왔습니다. 여기는 아쿠아리움이 있어서 물 컨셉, 물고기 컨셉의 기념품이 많네요. 귀요미들. 아, 문어 귀엽다. <laughs> 펭귄 너무 귀엽고. 오, 문어 너무 귀엽고. 이거 볼펜 보세요.
뭐야, 이게 뭐야?
얘 개. 왜 바다 심해 보면 이렇게 바닥에 고개만 들고 있는 애들.
어머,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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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상해.
펭귄 너무 귀엽고. 자, 결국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 회의 볼펜을 저희가 샀는데 이거 쓰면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축 처집니다, 기분이. <laughs> 저렇게 써지는. 자, 저희는 입장합니다. 나도 그냥 빌딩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여기 지하 1층이구나. 네. 전시관은 60층. 과연 밖이 보일까요?
보일 것 같아요.
오, 와, 이거 대박이다.
빨라. 근데 무서운데요?
아니, 60층까지 이걸 지금 올라간다고 생각해봐봐.
와, 여기 엘리베이터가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밖이 보여야 사실. <laughs> 신났습니다, 저는. 와,
올라가지 올라가요.
와, 이거 대박이네요. 한강을 가장 가깝게 보는.